밤에 다리에 쥐가 났을 때 해결책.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가 딱딱하게 굳는 고통. 혹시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긋지긋한 다리 쥐를 30초 만에 풀고 평생 재발을 막는 비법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빨간색 하트를 두번 누르시면 당신과 가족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 쌓일 거예요. 첫번째, 쥐가 났을 때 즉시 해결법입니다. 당황하지 말고 쥐가 난 다리를 쭉 펴세요. 그리고 발끝을 잡고 몸쪽으로 천천히 하지만 강하게 15초간 당겨주세요. 종아리 근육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두번째, 근본적인 예방법입니다. 자기 전 딱 1분만 벽을 밀어주세요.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꾹 눌러주면 혈액순환을 도와 밤새 쥐가 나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번째, 이것 꼭 챙겨드세요. 바로 물과 바나나입니다. 근육 경련의 주원인인 탈수와 마그네슘, 칼륨 부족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30초 응급처치와 1분 예방 스트레칭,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쥐 때문에 깨는 일은 없을 겁니다.